자, 음이 아닌 두 정수 x, y가 x 플러스 y는 3을 만족시킨다랍니다. 자, 그랬을 때 다음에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돼 있어요. 자, 음이 아닌 두 정수 x, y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그렇다는 얘기는 0 이상의 정수다 이렇게 보실 수 있는 거죠. 자, 그러면 0 이상의 정수 두 개 더한 게 3이 나와야 됩니다. 자, 그게 많지가 않아요. 자, 더해서 3 되는 게 3 더하기 0 있고요. 3 더하기 0, 그 다음에 2 더하기 1, 그 다음에 1 더하기 2, 그 다음에 0 더하기 3. 이거밖에 없어요. 쌤, 4 더하기 마이너스 1도 3이잖아요. 근데 음이 아닌 두 정수라고 했잖아요. 그러니까 둘 다 0보다 크거나 같은 정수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. 이게 안 된다는 거죠. 그런 정수의 조합은 얘들밖에 없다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랬을 때 이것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여라 라고 했으니까 얘들을 이제 대입하시면 3, 0 집어넣으시면 6이고요. 2, 1 집어넣으시면은 5고요. 1, 2 집어넣으시면은 6이고요. 0, 3 집어넣으면 9입니다. 따라서 최대값은 9가 되고 최소값은 5가 된다라는 거. 이거는 그래서 뭐 표준화를 한다던가 뭐 2차 함수의 일반적인 풀이로 진행되는 건 아니죠. 지금 이 힌트 때문에 그렇습니다. 이 힌트가 지금 이 문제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확인을 하시길 바랍니다.